큰 필통 있고
안녕하세요. 대구에 있는 하늘염소농장입니다.
샤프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을 찍어본 적이 없어요.
아침에 땡땡땡 있잖아요.
찍어본 적이 없고, 이제 시작한 지는 이제 올 8월달이 이제 1년인데,
거기 98절 영철
경력은 저희 집에 이제 염소를, 흑염소를 키웠어요. 한 12년째 지금 키우고 계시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막사가 있어가지고, 소막사를 개조를 해가지고 제가 염소를 키우게 됐어요.
그분이 김한석 한석영이 염소인데 네가 학용품을 얘기했어.
지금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하려면 너무 길고, 그냥 오늘은 계속 이제 저는 이제 영상을 계속 올릴 거예요.
그래서 근데
올릴 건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염소 시작하시는 분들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많이 올릴 건데, 그러니까 오늘은 저희 막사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집에 와서 공부를
그러니까 이 막사는 소막사고요.
평생 공부할 팔자인가
이 지금 작업해 놓은 거는 다 순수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 제 직업이 모 회사의 용접사예요. 용접사인데, 우리 이제 막사는 이렇게 밥을 줍니다. 밥은 하루에 한 번 줘요. 왜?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너무 이것저것 다 얘기하다 보면 너무 길어요. 그리고 이 지금 막사에 지금 아침 지금 시간이 한 8시 정도 됐는데 밥은 5시에 줬어요. 5시. 새끼들은 저렇게 안에 들어가서 먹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이렇게 세 마리 있죠. 이렇게 이게 이제 소막사인데 이렇게 개조를 한 거예요. 요거는 이제 새끼들, 저희 새끼들 이제 일산이죠. 일산 이제 다 임신 들어가 갖고 9월 안쪽에 다 아마 출산을 할 거예요. 이렇게 저는 제품을 새 거를 쓰지 않았어요. 거의 돈을 안 들이고 집에 있는 자재로만 이렇게 공사를 했고요. 아직 미비한 게 엄청 많아요. 많고, 우리 염소들 이 밥은 저쪽은 또 반대편에 줍니다. 밥은. 예. 이쪽 막에는 나이가 좀 있어요. 거의 3산 정도 되는, 요번에 3산, 4산. 이제 요번에 이제 출산하면은 나갈 애들, 이제 출하할 애들이고, 이렇게 저희 집은 이렇게 물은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예. 저희 건초 같은 경우는 무한급식이에요. 무한급식. 이렇게 있고, 아픈 애들은 이렇게 빼놓습니다. 빼놔서 치료를 하고, 이렇게 이제 막에 건초는 이렇게 제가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지들이 알아서 먹어요. 저녁 때까지 먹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하루에 한 번 줍니다. 밥도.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막에 피워놓은 거는 타 농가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조금 뭐 저는 막을 치우기 위해서 이걸 펴놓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모기 때문에 펴놨습니다. 펴놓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아픈 애들 뭐 집중 치료하고, 뭐 이제 새끼가 이제 어미 젖을 이제 빨아야 되는데 어미가 젖을 안 줄 때, 이럴 때 이제 묶어 놓습니다. 여기다가 우리 이제 새끼들 이거 이제 여기에 한 13마리 정도 들었는데, 이것도 올해 다 임신 들어가서 아마 출산할 겁니다. 아마 저희들은 새끼들은 새로 별도로 이렇게 밥을 먹습니다. 이렇게 작은 애들은 들어와서 이렇게 다 농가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 다 이렇게. 저희 집은 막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지금 6칸 정도 갖고 있는데, 예, 염소들 이제 새끼 날 것도 있지만은 한번 반대쪽으로 가볼까요? 반대쪽에 가보면 똑같아요. 이쪽하고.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밥을 줍니다. 밥을 주면 좀 큰 애들은 이렇게 어린이 사료하고, 예, 좀 사료를 섞어서 줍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가면서 쭉 밥을 줍니다. 밥을. 예, 이렇게 밥을 주면 아주 잘 먹어요. 새끼들도 이렇게. 이거 공사 비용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농가에서 자재를 사서 이렇게 직접 하시면 그렇게 큰 돈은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만약에 정 못하겠다 그러면 나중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싸게 뭐 수리도 해드릴 수 있고, 또 저는 막 막사를 뭐 통째로 짓고 막 그러지는 않아요. 그러지 않고, 왜냐면 저도 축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못하고, 만약에 이제 뭐 소막사에서 염소를 하고 싶다 뭐 이런 거 공사 정도는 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막사에, 염소 막사에 좀 보수공사나 뭐 먹이통이나 이런 걸 설치를 하고 싶은데 할 줄 모른다, 좀 힘들다. 그것도 이거를 뭐 공사하시는 분한테 전년 다 맡기시면 또 가격도 많이 나오는데, 저한테 전화 주시면 그런 거는 차후에 연락을 제가 남겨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그거는 다 수리해서 그 수리하는 그 과정을 저희 집 와보면요 좀 잘 해놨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예.
저희 막사는 이렇고요. 나중에 추후에 또 계속 영상을 올릴 거예요. 제가 영상을 한 번도 안 올려봐 갖고 잘 할 줄 모릅니다. 할 줄 모르는데 또 저희 집사람이 있기 때문에, 예, 추후에 또 올릴 거고요. 예. 또 제가 분양을 좀 많이 할 거예요. 내년에 막 새끼가 한 200마리, 300마리씩 막 쏟아지기 때문에 내년에는 솔직히 그 염소는 제 자신 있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예. 추후에 또 영상 올릴 테니까 잘 봐주시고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